우리는 살아가면서 마음에 드는 사람, 좋은 사람, 완전한 사람, 그리고 훌륭한 사람을 찾습니다. 그런 사람을 만나게 되면 잘 살 것 같고 성공할 것 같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는 특별한 사람이 없습니다. 다 똑같은 사람들입니다. 만나서 보면 누구나 다 허물이 있고 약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고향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선비가 산을 넘다가 날이 저물어서 불빛이 새어나오는 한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곳에 반드시 예쁜 여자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룻밤을 자고 나니 그 여자는 천년 묵은 여우가 되든지 아니면 큰 구렁이가 되어서 몸을 칭칭 감든지 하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것도 결국은 우리를 속이고 불행하게 하고 어렵게 만드는 것을 말해줍니다. 또 우리는 좋은 환경에 대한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좀 더 나은 환경, 좀 더 나은 제품, 좀 더 편리한 생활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입는 것, 먹는 것, 자동차, 집 등을 더 좋은 것으로 바꾼다고 해서 행복이 오는 것은 아닙니다. 주변을 바꾸고 환경을 바꾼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탈무드에 보면 어떤 남자가 부인이 잔소리가 많고 늘 바가지를 긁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까 해서 어느 날 랍비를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랍비가 오늘 집에 갈 때 염소 한 마리를 사서 키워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랍비의 말대로 염소 한 마리를 사서 길렀습니다. 염소 소리가 얼마나 큽니까? 음메 음메 하고 울어댑니다. 그런데 염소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어찌나 크게 우는지 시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랍비에게로 갔습니다. 랍비가 이번에는 오리 다섯 마리를 사서 길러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리를 사다가 기르는데 하루 종일 꽥꽥거리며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부엌에서는 부인이 꽥꽥거리고 마당에서는 염소가, 길가에서는 오리가 꽥꽥거립니다. 그래서 랍비에게 도무지 시끄러워서 죽을 지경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말하기를 그러면 오리를 가져다가 버리라고 해서 오리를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어제보다 훨씬 더 조용하고 좋습니다. 그 다음 날 랍비에게 가니까 오늘은 염소도 갖다 버리라고 해서 염소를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조용합니다. 불만이 없습니다. 천국과 같습니다. 이렇게 조용하고 세상이 좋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원래 위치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달라진 것입니다. 좀 더 좋은 환경에서 만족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안 좋은 데서부터 점차 올라와서 만족을 얻게 된 것입니다. 더 값비싼 음식을 찾아서 먹을 때 우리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굶고 있다가 먹으면 무엇을 먹든지 밥맛이 꿀맛과 같은 것입니다. 좀 더 좋은 집에서 살면 만족할 것 같지만 사람의 욕심이라고 하는 것은 한도 끝도 없습니다. 낮은 데 있다가 이사를 하면 그 집에 만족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타는 자동차가 여러분들을 만족시키지 못합니까? 그러면 더 좋은 자동차를 타려고 하지 말고 자전거를 타보십시오. 아니면 오토바이를 타보십시오. 그러면 현재 내게 있는 자동차가 얼마나 좋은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은 점점 더 좋아지는 환경 속에서 살지만 오히려 빈곤을 느끼고 풍족한 삶 속에서도 허무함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무엇을 가져도 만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문제는 좋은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떠나서 영적으로 병들었는데 누가 나를 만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은요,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나를 행복하게 해줄 장소도 환경도 없습니다.
여러분, 좋은 집에서 넓은 집에서 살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예쁜 여자와 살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예쁜 장미도 가시가 있습니다. 문제는 나한테 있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바꾸어야 참 만족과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서 온갖 어려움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매를 맞고 발을 쇠사슬에 채워지고 깊은 햇빛 하나 들지 않는 깊은 지하 감옥에 갇혔습니다. 얼마나 어려운 상황이겠습니까? 그러나 바울과 실라는 거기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믿음이 충만해진 것입니다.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도 약해지거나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찬송이 나오고 기도가 나온 것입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서 그 심령이 주님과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이러한 찬송과 기쁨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면 우리는 어디서든지 천국같이 살 수 있고 평생 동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환경이 갖추어진 곳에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찬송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참 믿음은 어려울 때 드러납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바울과 실라에게는 사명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다가 붙잡힌 것입니다. 가치 있는 일을 하다가 보람된 일을 하다가 핍박당하는 어려움은 오히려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낙심을 주지 않습니다. 성도의 삶은 복음을 증거하는 삶입니다. 교인인데도 사업을 할 때 교인인 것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을 하면서 편하기는 합니다. 직장에서 교인인 것을 감추게 되면 술집에 가던 담배를 피우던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명을 떠난 삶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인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이십팔 사 공병대대에서 근무했는데 대부분 대대 안에는 교회가 없습니다. 게다가 군대에서는 비상이 걸리거나 훈련이 있으면 교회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주일은 반드시 교회에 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부대 안에 교회가 없으면 밖에서라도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부대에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교인인데 교회에 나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혼자 나갔습니다. 그때 제가 나갔던 교회가 동두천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신살리라고 하는 곳에 남면 교회가 있습니다. 지금은 강북노회에 소속되어 있는 교회입니다. 교회에 나간다고 욕도 얻어먹고 때로는 두들겨 맞기도 했습니다. 쫄병이 일하기 싫어서 그런다고 매도 많이 맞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 일 년을 버텼더니 그 다음부터는 특별 배려해 주었습니다. 웬만한 비상이 걸려도 김일병 교회에 나가야지 하면서 배려해 주어서 교회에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 믿는 것을 드러내지 않으면 그 당시는 좀 편할 것입니다. 그렇게 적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 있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명을 감당할 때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감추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오늘날 믿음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분명히 예수 믿는 사람인데도 믿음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분명히 예수 믿는 정치가요, 사업가이면서도 예수 믿는 것을 감추고 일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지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어려울 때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옥문을 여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높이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사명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어려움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은 언제나 기도하고 찬송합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는 것입니다. 사명을 감당한다고 해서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에게 어려움이 더 많습니다. 때로는 시험도 있고 고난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에게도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어느 때는 바닥에까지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디딤돌 삼아서 다시 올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셨지만 무덤까지 내려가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보좌 우편까지 올라가셨습니다. 요셉도 감옥까지 내려갔지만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까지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모세도 양을 치는 목동의 자리에까지 내려갔지만 하나님께서 왕의 자리에까지 올라가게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나중에 회개하고 은혜 받아서 큰 사도가 된 것입니다. 기독교는 잠깐 내려갑니다. 잠깐 어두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인내하는 자에게는 영원한 빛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한순간의 어려움과 환난으로 인해서 낙심하면 안 됩니다. 사업이 내려갔습니까? 생활이 내려가셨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실라같이 기도하고 찬송하며 힘을 얻어서 올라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언덕길을 올라가려고 하면 참 힘이 듭니다. 그런데 잠깐 내려가면서 거기서부터 속도를 얻어 가지고 올라가게 되면 높은 언덕길도 쉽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신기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에게도 때에 따라서 내려가는 길이 있지만 이것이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올라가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잠시 내려가는 것은 우리를 올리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좋은 신호로 받아들이면 좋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어려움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찬송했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부르는 찬송이 진짜 찬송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야말로 살아있는 성도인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의 줄을 붙잡아야 합니다. 영원 무궁한 하나님의 축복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하십시오. 어려울 때일수록 기도하는 곳으로, 은혜가, 은혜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여럿이 같이 하면 좋습니다. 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보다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울과 실라도 두 사람이 합심하여 기도할 때 놀라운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어느 장로님이 사업이 부도가 나서 크게 낙심을 했습니다. 친구들이 하나 둘씩 떠났습니다. 종업원도 떠났습니다. 어느 곳에 가도 위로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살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집에 들어가고 싶어도 가족을 볼 면목이 없어서 밤늦도록 돌아다니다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남자는 돈을 잘 벌어야 부인 보기도 좋은 것입니다. 하루는 미안한 마음으로 밤 열두 시가 넘어서 집에 들어갔는데 부인 권사님이 반갑게 남편을 맞이하면서 왜 그렇게 늦었느냐? 당신 걱정을 얼마나 한 줄로 아느냐? 하면서 손을 꼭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나는 당신을 사랑해요. 사업이 어렵다고 그렇게 낙심하면 어떻게 해요? 평생 잘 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 것이지 당신은 실패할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도 할 수 있어요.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힘을 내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장로님이 어디 가서도 위로를 받지 못하다가 아내에게서 큰 위로를 받은 것입니다. 두 사람이 손을 잡고 기도할 때에 그곳에서 천국이 이루어졌습니다. 그전에는 밖으로만 헤매었는데 알고 보니 천국이 내 안에, 내 가정에 있었던 것입니다. 두 사람이 손을 맞잡으면서 천국을 찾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손을 잡으면 독수리 같은 새 힘이 솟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손을 잡고 함께 기도해 보십시오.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면 놀라운 일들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경제의 문, 건강의 문, 사업의 문, 진로의 문이 닫혀 있을지라도 기도하는 자에게 모든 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존 버니언은 감옥에서 천로 역정을 썼습니다. 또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들은 오늘까지 우리들에게 큰 은혜가 되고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부른 감옥 속의 이중창이 여러분의 찬송과 기도가 되어서 항상 우리의 삶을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립니다.